안녕하세요. 인스펙팅룸의 별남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따끈따끈한 소식을 알려드리려고 왔는데, 자, 어제 애플에서 신제품 발표가 있었어요. 자, 그게 뭐냐? 아이팟 터치 7세대 제품인데요. 자, 그럼 먼저 기본 스펙에 대해서 좀 알아보려고 합니다. 자, 일단 기본적으로 4인치 레티나 디스플레이 사용하고 있고, 그리고 용량은 32기가, 128기가, 256기가 이렇게 세 가지 모델이 나왔고요. 그리고 색상은 space gray, gold, silver, 핑크, 블루, 그리고 프로덕트 레드까지 총 6개의 색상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주목할 점이 얘네들이 A10 퓨전 칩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전작과 달라진 점을 알아보려고 하는데, 애플에서 말하기를 전작보다 2배 빨라진 퍼포먼스, 그리고 3배 빨라진 그래픽, 그리고 또 AR 게임들이 지원한다고 밀고 있는데, 자, 과연 여기서 이제 여러 가지 좀 의문점이 드는 부분이죠. 여기에 대해서 어떤 점들이 진짜 우리가 좀 주목해 봐야 될 점인지를 좀 알아보려고 하는데, 자, 일단 첫 번째로 A10 퓨전 칩셋을 쓰고 있죠. 자, 이거는 굉장히 좀 의문점이 드는 부분이에요. 왜냐면은 이게 아이폰 7에 들어갔던 프로세서입니다. 벌써 3년이라는 시간이 지났죠. 아니, 물론 이게 플래그십 제품은 아니라고 하더라도 그래도 좀 A10 퓨전 칩은 조금 너무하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좀 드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어요. 왠지 뭔가 그냥 재고 정리하는 그런 느낌? 뭔가 약간 예전에 다 못 팔았던 거 이쁘게 포장해가지고 다시 팔려는 그런 좀 악질적인 그런 상술이 좀 보여요. 저는 굉장히 애플을 좋아하고 완전히 순수혈통 앱등인데 굉장히 좀 뭔가 이 제품은 조금 기분이 껄끄러워요. 그리고 두 번째로 우리가 굉장히 주목해야 될 부분이, 지금 이렇게 이 시대에 스마트폰이 거의 1인당 한 대 이상 다 가지고 계시죠. 물론 없으신 분들도 있지만 대체적으로 거의 다 보급되어 있습니다. 이게 예전에 MP3 플레이어에서 출발한 제품인데, 과연 이게 아무리 작고 좋아지고 안에서 앱 같은 것도 실행시킬 수 있고 뭐 여러 가지 기타 기능들이 가능하다고 할지언정 굳이 이거를, 이게 어떻게 보면은 통화가 안 되는 핸드폰을 하나 더 들고 다니는 셈인데, 과연 그런 거를 할 사람이 많이 있을까요? 하고 싶어 하실까요? 지금 저 같은 경우도 아이패드도 있고 뭐 워치도 있고 이거 아이폰도 있는데, 근데 굉장히 귀찮아요. 아이패드도 잘 안 들고 다녀요. 이거 묵직하기도 하고. 근데 만약에 내가 핸드폰을 두 개 갖고 다닐 필요가 없잖아요, 일반적인 상황에서. 그리고 이게 전화가 되는 것도 아니고 와이파이만 잡아서 써야 되는데 여러 가지로 좀 모양새가 많이 빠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저는 개인적으로 아무리 애플을 제가 좋아한다고 하더라도 이 제품은 좀 굳이 살 필요가 없다고 봅니다. 물론 가격은 좀 착하긴 해요. 지금 25만원 제품부터 이제 출시를 한다고 하는데, 저는 굳이 25만원을 주고 뛰어난 MP3 플레이어를 구매하지 않을 것 같네요.
과연 이런 제품들은 누구한테 굳이 필요할까? 만약에 애플 제품을 거의 써보신 적이 없거나 근데 아이폰으로 가보고 싶은데 좀 이렇게 좀 아직 이렇게 좀 비싼 그런 아이폰의 장벽 때문에 못 가보신 분들에게는 뭐 한번 좀 try out 같은 느낌으로 해보실 수는 있다고 생각을 해요. 뭐 집에서 갖고 노는 약간 장난감 같은 느낌으로, 그런 느낌으로도 괜찮고, 그리고 또 하나 괜찮을 수 있는 점은 뭐 찾기 굉장히 힘들지만 아무리 뭐 짱구를 굴려도 이게 잘 찾을 수가 없네. 별남이 생각하는 점수는 10점 만점에 5점이 안 돼요. 이게 어떠한 추가적인 이 제품만의 그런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게 거의 하나도 없어요. 그런 것 때문에 일단 점수를 후하게 줄 수가 없고, 재고 정리하려는 약간 그런 꼰세가 보이기 때문에 그게 무척 괘씸하고 기분이 나쁩니다. 그래서 절대 안 살 것 같아요. 이게 아무리 싸도. 뭐 한 정말 10만원에 판다면 얘기가 달랄 수 있겠지만은 뭐 어쨌든 25만원이라는 금액이 완전 저렴한 금액은 아니잖아요. 차라리 그 돈이면 돈 조금 더 모아서 태블릿을 사겠습니다. 저 같은. 위치도 굉장히 현 시점에서 이 4인치짜리 요 조그마한 이 아이팟 터치가 굉장히 그 위치를 잃은 것 같아요. 크게 보려면은 우리가 태블릿이라는 게 존재하고 핸드폰도 지금 사이즈가 크죠. 웬만한 거 보는데 불편함이 아예 없어요. 하지만 요 조그마한 4인치 디스플레이 안에 아무리 뭐 앱들이 되고 핸드폰처럼 작동이 된다고 해도 결국은 인터넷이 안 되는 빈 껍데기일 뿐이에요. 굳이 살 필요 있을까요? 여기까지 영상 감사합니다. 아래 좋아요 그리고 구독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앞으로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자, 그럼 별남이었습니다.